DM 폭발했던 올여름 대유행 예감 선번 메이크업. 먼저 여름에 너무 바르기 좋은 쿠션으로 얇게 쌓아 올려줬어. 아니, 커버력도 만족스러운데 요 피부 표현이 화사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 눈썹이랑 쉐딩은 평소 하던 대로 쓱쓱 잘 해주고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건데 평소 사용하던 색상보다는 좀 웜한 제품을 골라줬더니 좀 더워 보이는 이 느낌. 이번 메이크업에 찰떡이어서 완전 마음에 들더라고. 화려하고 핫한 느낌을 위해 오랜만에 속눈썹도 붙여줬는데 와, no glue라니. 이거 써본 친구들 있어? 사용하고 어땠는지 댓글에 경험 공유해줘. 오늘의 주인공 블러셔 등장! 이렇게 톡톡 약하게 올려주면 딱 예쁜 생기가 올라오는 정도거든? 벌써 예쁘지? 그러나 오늘 우리는 핫한 선번 걸이잖아. 바로 포인트 색상 들고 왔어. 이런 확실한 사과색이 진짜 흔하지 않은데 이번 메이크업이 아니더라도 여름에 발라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 입술 역시 살짝 덮게 웜하게 빼주고 포인트로 예쁜 수분감까지 더해주기. 마지막 웜한 하이라이터 잊지 말고 여기저기 밝혀주면 누구보다 핫한 선번 메이크업 완성! 다양한 메이크업과 스타일링만큼 재미있는 도전도 더 없잖아. 작년에 잠깐 핫했다가 다시 돌아온 올여름 유행 예감 선번 메이크업. 같이 해보고 싶은 친구한테 얼른 공유해줘. 그럼 안녕!